다음으로는 이제 질문하기 버튼이 있습니다. 이 질문하기 버튼은 선생님들에게 쪽지를 보낼 수 있는 버튼인데요. 자, 요 부분도 원래 제목에 이제 뭐 과학 시간이다. 그러면 4월 9일 몇 교시? 5교시 과학 질문이요 라고 제목에 적어주시고 내용도 적어주시면 되는데 뭐 이런 거 좋습니다. 네. 선생님, 목소리가 멋있어요. 선생님, 너무 잘생겼어요. 요런 내용들 적어주시면 참 힘이 되겠죠. 요 이후에 보내기를 눌러야 되는데 이게 받는 사람을 선택을 하게끔 돼 있는데 요 부분이 요것도 서버 에러 때문인지 선택이 안 돼 있더라고요. 받는 사람을 추가해 주십시오 라고 뜨면서 전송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. 참 안타까운 일이죠. 요것도 개선되는 대로 제가 AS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